이천십구 년 케이비오를 빛낼 신인들, 서울는 연합뉴스, 김도훈 기자는 이십오일 오후 서울 중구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열린 이천십구 케이비오 신인 일 차 드래프트에서 정운찬 케이비오 총재와 선수들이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 앞줄 왼쪽 부터 기아 타이거즈 김기훈, 두산 베어즈 김대한, 정운찬 총재, 넥센 히어로즈 박주성, 엔씨 다이노스 박수현, 뒷줄 왼쪽부터 엘지 트윈스 이정 용, 한화 이글스 변우혁, 삼성 라이온즈 원태인, 롯데 자이언츠 서준원, 에스케이 와이번스 백승건, 케이티 위즈 전용주, 에스유피이알디오오 팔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씨오 점 케이알 엘지, 유일한 대졸 예정 신인 이정용 선택, 일곱 개 구단 투수 선. 발 롯데 유니폼 입는 서준원, 서울는 연합뉴스, 김도훈 기자는 이십오일 오후 서울 중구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열린 이천십구 케이비오 신인 일 차 드래프트에 서 롯데 자이언츠에 지명된 경남고 출신 서준원이 이윤원 단장의 도움을 받으며 유니폼을 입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오일 에스유피이알디오오 팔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씨오 점 케이알 서울는 연합뉴스 장영구 신창용 기자는 올해 고교야구 유망주 중 최대어로 꼽히는 우완 투수 서준원, 경남고, 이 연고 프로구단 롯데자 이언츠에 지명됐다. 롯데는 이십오일 서울 중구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열린 이십 십구 케이비오 신인 일 차 지명에서 서준원을 일 차 지명 신인으로 뽑았다. 신. 인 일 차 지명 발표는 케이티 위즈부터 기아 타이거즈까지 지난해 성적에 역순으로 진행됐다. 열 개 구단 단장과 스카우트 팀장이 단상에 올라 이십 십구 년 신인으로 지명한 이유와 기대감 등을 팬들에게 직접 설명했다. 케이티 위즈는 안산공고 좌완 투수 전용주를, 삼성 라이온즈는 경북고 우완 투수 원태인을 호명했다. 한화 이글스는 제이 위 김태균이라는 애칭을 붙여 변우혁 북일고을 선발했다. 넥센 히어로즈는 경기고 우완 투수 박주성을, 엘지 트윈스는 연고지 고교인 성남고 출신으로 동아대에 재학 중인 우완 투수 이정용을 뽑았다. 에스케이 와이번스는 인천고 좌완 백승건을, 엔씨 다 이노스는 용마고 내야수 박수현을 택했다. 소감 밝히는 김기훈, 서울는 연합뉴스 김도훈 기자는 이십오일 오후 서울 중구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열린 이십 십구 케이비오 신인 일 차 드래프트에서 기아 타이거즈에 지명된 광주동성고 출신 김기훈이 소감을 밝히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오일 슈퍼도어 팔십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휘문고 투수 겸 외야수 김대하는 두산 베어스의 품에 안겼다. 작년 한국 시리즈 우승팀 기아는 강한 정신력과 뛰어난 기량을 겸 비한 광주 동성고 좌완 투수 김기훈을 불렀다. 서준원과 김기훈은 오는 구월 일본 미야자키에서 열리는 제십이 회 아시아 청소년 야구선수권대회에 한국 대표로 선발돼 우리나라 마운드를 책임진다. 일곱 개 구단이 투수를 선발했다. 투수 겸 외야수인 김대하는 프로에서 보직은 구단의 판단에 맡기겠다고 했다. 소감 밝히는 이정용, 서울는 연합뉴스, 김도훈 기자는 이십오일 오후 서울 중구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열린 이천십구 케이비오 신인 일 차 드래프트에서 엘지 트윈스에 지명된 동아대 성남고 출신 이정용이 소감을 밝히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오일 에스유피이알디오오 팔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엘지 많이 유일 하게 대졸 신인을 선발했다. 즉시 전력감이라는 평을 듣는 이정용은 대학에 가서 포기하지 않았기에 이런 영광된 자리에 섰다. 면서 좋은 인성으로 겸손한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다. 고 각오를 밝혀 박수를 받았다. 신인 일 차 지명이 공개 행사로 열린 건 올해가 처음이다. 신인 일 차 지명은 프 로 각 구단이 연고지 배정 학교를 졸업했거나 졸업 예정인 선수를 대상으로 한 명을 우선 선발하는 제도다. 구단의 배타적인 권리이므로 각 구단은 그 간 보도자료로만 지명 신인을 발표했다. 케이비오는 올해 각 구단과 상의해 야구팬들에게 일 차 지명 선수들을 현장에서 직접 소개하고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했다. 행사에 참석한 선수들에게는 정장을 입어달라고 미리 얘기했다. 이천십구 프로야구 케이비오 신인 일 차 지명 구단 선수, 출신교, 포지션. 케이티 전용주, 안산공고, 투수, 좌투좌타, 삼성 원태인, 경북고, 투수, 우투좌. 타, 한화 변우혁, 북일고, 내야수, 우투우타, 넥센 박주성, 경기고, 투수. 우투우타, 엘지 이정용, 동아대, 투수, 우투좌타, 에스케이 백승건, 인천고, 투. 수, 좌투좌타, 엔씨 박수현, 용마고, 내야수, 우투우타, 롯데 서준원, 경남고. 투수, 우투우타, 두산 김대한, 휘문고, 투수 겸 외야수, 우투우타, 케이아이. 에이 김기훈, 광주동성고, 투수, 좌투좌타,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와이오유티유 점 비 슬래시 오엔구 아이 삼구 에이치오비더블유유 씨에이엔와이 구구영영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챙요. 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오일 십오 시 십 분 송구.